어, 이것 좀 받아주세요. 아, 으, 으, 으. 아, 이거, 이거 좀 받아주세요. 이거. 어? 저희 공연하거든요. 꼭 보러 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힘드네. 사람도 없고 이 많은 걸 언제 다 주냐. 어. 공연하거든요.
종이가 없어. 아이 참말로. 아이 뭐야 이거. 아유 빳빳한 종이를 이렇게 누가 이렇게. 어 여기도 있네. <laughs> 아 이거 오늘 순이 맞았네.
아저씨, 그걸 왜 주워가요?
어. 아 요거.
응.
아이 짝짝에다가 내가 팔라고 그래요.
아, 이렇게 먼지 묻은 쓰레기를 누가 사요?
짝이 짝짝에 고물상이 있는데 말이야. 그것이 내가 운영하는 고물상이야. <laughs> 아니 폐지가 이렇게 빳빳하더니 좋구만. 아 이런 걸 구해야 나 이 말이야. <laughs>
아저씨, 잠깐만요.
어, 어 그래 그래. <laughs> 어, 이거 저, 저.
여보세요, 단장님. 전단지 더 있어요?
어, 벌써 다 뿌렸냐?
전단지 주면 돈 준대요.
사줘? 티켓 사준다고? 얼마나?
가져온 대로 다 준대요.
다 사준다고? 드래곤, 네가 이제 밥값 하는구나? 아, <laughs> 티켓 안 팔려서 엄기 걸렸는데, 아이고 경사났네.
공연 티켓도 종이죠?
어이구 그렇지.
응? 종이지? 왜? 플라스틱이 좋드야?
플라스틱이 좋아요? 종이가 좋아요?
아이 당연히 종이가 좋지. 여 빳빳한 종이 말이야.
종이 티켓이 좋대요.
<laughs>
야, 다 사준다는데 싹 다 가져가. 근데 현금이래, 카드래?
아저씨, 카드예요? 현금이에요?
아이 내가 현금으로 줄게. 걱정 말어. <laughs>
현금이래요, 현금.
현금? 어젯밤에 꿈에 용이 나오더니 운이 확 트였구만. 올해 공연 티켓 다 팔았어. 아우, 참 너무 좋네.
단장님, 이거 다 팔면 해피하고 나하고 좀 뭐 사 먹어도 되죠?
먹어, 먹어, 다 먹어. 목 막히니까 콜라도 하나 사 먹어.
네.
아저씨, 우리 연습실에 이만큼 있는데 몽땅 가져올 텐데 더 사주실 거 맞죠?
어. 아이. 그렇지, 그렇지. 요렇게 좋은 것은 지금 빨리 가져와, 가져와, 빨리, 빨리. 얼른.
네.
어, 그래, 어, 탱겨와이. <laughs> 그래, 그래. 아이고, <laughs> 그래, 아이고. 아이고, 참말로 내가 오늘 승기 맞았구만. <laughs> 아이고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아이고, 뭘 어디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? 내가 이거 어림잡아서 딱 본 게 최소 이만 원어치는 되겠구만. 여기 이만 원. <laughs>
아, 아유 배고파. <laughs> 어, 꼬치는 구워 먹어야 제맛이지. 어, 해피야 너도 먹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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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체해.
야! 니네 어디야? 빨리 와! 아우, 쟤네 뭐 하고 있어? 빨리 와! 느려가지고 뛰어 얼른! 뭐야? 빨리 돈 가져와! 돈 어딨어?
아, 야, 야, 여기.
왜 이렇게 얇아?
아, 이게 단데요.
천 원, 이천 원. 에? 왜 이거밖에 안 남았어?
다, 다 그 고물상에 다 팔았어요.
고물상? 얼마?
어, 다 해서 이만 원.
이만 원?
네.
너 이거 인쇄비가 얼마인지 알아?
응?
공연 티켓 팔고 그랬더니 고물상에 폐지로 팔아버려?
응.
이것들이 빨리 내놔! 다 가져와!
아!
거기다!